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대한민국 가장들이 가장 선호하는 차종은 현대 그랜저 차량이겠죠. 이 아이지 차량 좋은 거 하나 가져와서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요. 한번 외관부터 보시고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본 차량의 정식 명칭은 그랜저, 현대 그랜저ig 이 점 사 지디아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라는 차량입니다. 아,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등록증에 보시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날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 없는 차량이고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습니다. 지금 요게 삼만 팔천구백 킬로미터를 채 못한, 예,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성수 상품용으로, 예, 상사에 매입이 돼 있고요. 자, 옵션도 상당히 풍부한데요. 뭐 기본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이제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핸드폰하고 연동된, 예, 내비게이션을 말씀드립니다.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을 지원합니다. 자, 반자율 주행이라는 것은 앞차와의 추돌을 방지해주는, 예, 그런 시스템하고, 그 다음에 후측방, 그 다음에 차선 이탈, 아, 요게 이제 옵션으로 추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엘이디 라이트 등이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에 통풍, 그 다음에 열선, 핸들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around view에 파워 트렁크까지, 어, 쉽게 얘기하면은 파노라마 썬루프 말고는, 예, 옵션이 다 들어갔다. 아, 이렇게 보시는 게, 예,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드리려고 하는 가격은, 아, 이천육백만 원, 이천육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사십 대 예, 가장들이 가장 선호하는 차량이고요. 금액이 이천만 원 중반이면은 아마 누구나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는, 예, 완전 무사고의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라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전면에 본넷이나 범퍼나 아니면 하단에 크롬이나 다 뭐 긁힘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다 돼 있고요. 자, 라이트 상태 좋습니다.
자, 휠도 아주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도 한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남았다고 보시면 예, 되겠습니다. 자, 측면도 보시면은요, 깔끔하죠? 예, 어디 긁힘 없고, 그 다음에 하부 스텝도 예, 관리가 잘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around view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도 휠 상태 아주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거의 새 겁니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았다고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랜저 아이지 후면부를 보고 계시고요. 자, 전동 트렁크니까 버튼을 눌러서 열고, 자, 트렁크 적재 공간은 뭐, 뭐 말씀드릴 필요가 없죠. 예, 워낙 넓기 때문에, 예, 예, 웬만한 그 저기 뭐야 골프백은 어, 뭐 네 개까지는 예, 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니까 버튼으로 닫고, 자, 라이트 상태 훌륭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휠 상태 좋고요. 타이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그 다음에 예, 지금 측면도 예, 깔끔하고 문콕 하나 없고, 예, 하부 스텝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앞쪽도 마찬가지로 휠 상태 좋고 타이어 tread 아주 좋게 남아 있습니다. 자, 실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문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블랙 바디에 이제 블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예, 깔끔하고, 예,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사이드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핸들 열, 아니, 저 열선 시트가 있으니까 뒷좌석에 가족들이나 브이아이피도 따뜻하게 예, 가실 수가 있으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예, 실내 시트는요, 거의 뭐 새거 수준 같아요. 예, 깨끗하게 아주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예, 이쪽은 아예 그냥 사용도 안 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그 다음에 walk-in이 지금 보시면은 원래는 버튼이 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세웠다 눕혔다 요것만 있는데, 어, 여기 또 새로운, 어, 새로운, 아, 이거는 전동 버튼이네요. 어, 이런 옵션까지 추가가 돼, 돼 있습니다. 어, 상당히 요거는 walk-in 중에서도 옵션이 굉장히 좋은 <laughs> walk-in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 아, 냄새도 아주 좋, 좋습니다. 자, 앞에 스마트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도어 트림 깔끔하고, 그 다음에 도어의 우드 톤, 어, 이렇게 좀, 예, 포인트를, 예, 집어넣습니다. 이게 우드는 아니고요, 뭐 스틸 재질인데, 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의 시트 상태 깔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는 후측방에 차선 이탈 옵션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죠.
자, 그 다음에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지금 주행거리가 예, 아주 좋죠. 삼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정확히 삼만 팔천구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는, 예, 그런 차량이고요. 어, 제조사의 엔진하고 미션, 예, 에이에스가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반자율 주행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자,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에 around view까지, 그죠? Around view, 예, 항공사진으로 주차를, 예, 지원해드리는 시스템이 있고, 자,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내비게이션이 블루링크 내비게이션이라 핸드폰 연동이 되고요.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아날로그 시계, 예, 보이시죠? 있고, 공조기가 상당히 심플하죠. 가운데, 예, 가운데 있어가지고 양쪽에 지금 열선 통풍, 열선 통풍 다 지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핸들 열선까지 있어서 겨울에 따뜻하게, 예, 핸들을 잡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유에스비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어 그립감 좋고, 그 다음에 전동 파-, 파킹까지, 전자 파킹까지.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카메라 있고, 그 다음에 리어 커튼, 예, 리어 커튼이 있어서, 어, 뒤쪽에 브이아이피들이, 예, 개인적으로, 어, 외부하고 차단되거나 아니면 그늘을 막을 수 있는, 어, 그런 리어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워낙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요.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이런 차들은 정말, 예, 저희도 잡기가 힘든 차입니다. 자, 최종 정리를 해드리면 현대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 지디아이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라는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일에 등록된 이천십구 년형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인제 삼만 팔천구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예, 차량입니다. 자, 완전 무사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제조사의 엔진 미션 에이에스가 남아있고요. 세 번째 엔진에 누유 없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주행거리 짧고 삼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 다섯 번째 옵션이 풍부합니다. 썬루프 빼고는 웬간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들어간 옵션에 추가적으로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는 긴급제동 차선 이탈 후측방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엘이디 모니터 들어가 있, 에, 엘이디 등 들어가 있죠. 라이트 들어가 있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죠. Around view 들어가 있죠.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죠. Walk-in도, 예, 버튼이 세 개, 두 개가 아니고 세 개로 들어간 이 좋은 차량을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제가 이천육백만 원, 이천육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장 적당한, 예, 중고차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 사십 대 가장들이 타시기에 아주 좋은 적당한 차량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 차량은 차주인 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예, 유튜브를 통해서 가장 저렴하게 사실 수가 있고요.
어, 오시면은 저희가 별도로 뭐 이것저것 끼워서 알선 수수료 등을 추가적으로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요. 걱정하시지 마시고 위에 대표번호로 전화 주셔서 이 좋은 차량의 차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였습니다. 싸다카는 진심입니다. 감사합니다.